음주운전범, 검사 사칭범, 특수공무집행 방해범, 선거법 위반범 이미 범죄 경력이 4개나 있어요. 거기에다 지금 기소된 게 6개인데 조용히 하세요. 한민수 의원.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저 질문하세요.
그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는 걸 지적하는 거
질문하세요.
뭔 논리가 말이 안 돼요?
아니에요.
이거 세우고 박정훈
비상계엄 누가 했어요?
비상계엄
의원님,
국회 국회에서 하고 있습니까?
잘못됐다고 얘기했어요.
좀 적당히 좀 하세요.
박정훈 의원님 질의하세요.
적당히 당신이에요.
아니, 세웠어요.
어디다 그 말 함부로 하세요.
아니요. 무슨 옹호 벌써 옹이대로 왔어요 여기?
어디가 아니세요? 어디가? 어디가? 우리 같은 질의를 해야죠.
아니 논리적으로 내란 수계하는 가만히 있잖아.
정말
내란 수계
가만히
내란 수계지.
근데 국회에 보낸 사람이 누굽니까?
그게 뭐 내란 수계입니다. 그만하세요.
어?
자, 여러분.
왜 끼어들어요?
아니, 아니요. 잠깐만 계세요.
최영도 간사하고 얘기해.
저기, 잠깐만요. 박정훈 의원 질의 시간입니다.
검사하고 싶으세요?
예?